자, 오늘 명검 하나가 탄생했습니다. 고객님 오래 기다려준 정상훈님의 검인데요. 이런 명검은 오래 참고 느긋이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분한테 가는 것이죠. 우리가 그 형제가 만약에 팔남매가 태어났다 하더라도 그 중에서 잘난 사람이, 운동 잘하는 사람이, 공부 잘하는 사람이 있듯이 검마다 특성이 있습니다. 이것은 엊그저께 제가 청룡도 B로 대나무를 베고 나서 야, 정말 명검이다 했던 그 검신과 같은 형제입니다. 이제 우리가 검을 만들 때 한 자루 가지고 롤을 돌리지는 않죠. 로우가 이제 가동되면 적어도 5자루 이상 10자루 뭐 이렇게 만드는데요. 그때 만든 검입니다. 근데 검신이 굉장히 검정돼서요. 굉장히 좋은데, 좋은 검신에 또 우리 정상원님께서 또 청룡도니까 Blue Dragon 중에 이제 바다에 있는 용이니까 Sea Blue Dragon 해룡이 들어간 청룡도를 원하셨기 때문에 이 접을 넣어드렸고요. 손잡이는 이제 그린색 일본 견사를 사용했습니다. 저가 또 이제 일본 수입산이죠. 사기호 역시 일본 거를 사용했고요. 여기 이제 검집에 그린 청룡 그림을 그동안에 그린 그림하고 좀 달리 약간 푸른 기를 많이 넣어서 좀 더 신경 써서 그랬는데 굉장히 다르죠. 더 청룡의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. 요것은 이제 날길이 75에 손잡이 한 27.5, 28 되는데 무게중심도 좋고요. 전체 열처리가 촘촘하게 이제 강한 쇠와 부드러운 쇠를 엎어서 두드렸는데 촘촘하게 만들어졌고 열처리가 아주 잘 됐습니다. 굉장히 느낌이 좋고요. 여기 보면 후치카시라가 청룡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런 것도 아름다워야 미술 도금으로서의 가치가 있죠. 또 다시 이렇게 빼서 보면 열처리 흔적이 굉장히 아름다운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열처리 굉장히 아름답죠. 자, 뒷면도 한번 보겠습니다. 아니, 아주 굉장히 잘 나오세요. 좋은 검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뭐 그 철판을 끊어서 그냥 산소를 불어서 산소 자체를 불어서 샌딩 그라인더 해서 빨리 만들어내는 건 좋은 검이 아닙니다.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천천히 두드리고 접고 붙이고 해서 수작업해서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꼼꼼하게 만드는 거죠. 지금 여기 있는 것은 이제 하이스로 만든 건데, 하이스가 뭐 나쁜 쇠는 아니다만 저는 이렇게 베기는 잘 되지만 충격 흡수력이 부족하니까 예를 들어 같은 이제 대나무를 보다 하이스를 뱄을 때 자빠지는 느낌. 근데 지금 방금 만든 이런 그 접쇠는 자빠지지 않고 싹둑 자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충격이 우리 지렛대로 미리나무를 때렸을 때 손에 충격이 오듯이 충격이 많이 와서 베어지는 것은 좋은 검이 아니고요. 충격이 없이 석둑 잘라지는 것이 더 좋습니다. 대나무 말고 이제 다다미를 베면 그 느낌을 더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뭐 66세고 iaido를 이제 좀 조금 했습니다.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좀 가벼우면서 또 베기 감이 좋은 그런 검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검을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 추구를 하는 것이죠. 이게 촬영을 했을 때 음성이 들어가지 않아서 더빙을 하고 있는데 마침 전화가 들어오네요. 꼭 확인한다고 이렇게 하면서 전화를 해도 이렇게 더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